과거부터 AI 명가라고 하면 구글을 떠올렸을 겁니다. 전 세계를 뒤흔든 알파고를 비롯해서 현재 대규모 언어 모델의 기반이 되는 트랜스포머 아키텍처도 구글에서 개발이 되었죠. AI에 대한 핵심 인력들도 구글 개발자 출신들입니다. 과거부터 AI에 대한 연구와 동시에 현재의 AI 발전을 이끈 기업은 구글일 겁니다. 이런 구글이 AI 경쟁에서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글의 위기와 마이크로소프트와의 격차가 더 커질 수 있다는 의견을 가지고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투자에서 역발상 투자라는 말을 흔히 듣습니다. 상대적으로 기업의 실제 가치보다 낮게 평가된 기업을 투자할 때 이야기되죠. 시장에서 소외되고 있거나 다른 회사 대비 저평가된 주식을 보유해서 높은 upside를 얻을 때를 의미할 겁니다. 하지만 역발상 투자라는 의미는 다른 부분에도 쓰일 수 있을 겁니다. 오히려 경쟁 기업보다 차이가 더 벌어지는 상황이죠. 예를 들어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의 주가가 현재 1조 달러 이상의 차이가 나는데 상대적으로 저렴한 구글 주가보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주가가 훨씬 더 크게 올라서 격차가 더 커질 수도 있을 겁니다. 역발상 투자에서 상대적으로 저평가라는 의미가 상대적인 비교가 아니라 기업 자체를 봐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저는 주가에서 한동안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의 격차가 더 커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핵심 요소는 AI를 어떻게 활용하는가이겠죠. 작년 초 챗GPT 출시 이후 저는 구글 영상을 만들면서 구글의 AI 역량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챗GPT와 유사한 거대 언어 모델을 금방 서비스할 것이고 AI에 대한 평가에서 구글이 저평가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구글의 대처 방안과 AI를 접목하는 것을 봤을 때 오히려 격차가 더 커질 수 있다고 보는 거죠. 먼저 근본적인 원인은 사업 모델의 차이 때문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성공 공식은 1981년에 IBM이 개인용 컴퓨터 사업에 뛰어들었을 때 MS-DOS 공급 계약을 체결하면서 시작됐습니다. 특이하게도 이 계약에서는 IBM의 MS-DOS 저작권을 통째로 넘긴 게 아니었습니다. IBM 하드웨어에 MS-DOS를 설치할 때마다 일정한 수수료를 받는 소프트웨어 사용 계약이었죠.
눈에 보이지도 않는 무형자산인 소프트웨어 사용 계약에 40년 전부터 수익화를 해왔을 만큼 마이크로소프트는 수익화하는 DNA를 갖춘 기업입니다. MS의 사업 모델 자체가 사용자들에게 직접 돈을 받아내는 겁니다. 윈도우, 마이크로소프트 365 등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개발할 때마다 당연하다는 듯이 MS는 소비자들에게 아주 비싼 요금을 청구하죠. 반면 구글은 소비자들에게 무료로 서비스를 제공하며 출발한 회사입니다. 이 소비자가 구글을 통해 아무리 많은 검색을 하더라도 소비자는 구글에게 돈을 한 푼도 내지 않습니다. 대신 소비자들에게 광고를 하고 싶어 안달이 난 전 세계의 수많은 기업들이 구글에게 광고료를 지불하는 구조이죠. 이렇게 수익 모델 자체가 두 회사는 판이하게 다릅니다. 그렇다면 이 두 개의 수익 모델 중 어느 쪽이 더 탄탄한 수익 모델일까요? 당연히 소비자들이 돈을 내고서라도 프로그램을 이용하게 만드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수익 모델이 훨씬 더 안정적일 겁니다. 이처럼 MS와 구글의 사업 모델은 현격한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서 구글의 AI 도입에 대한 딜레마가 있는 거죠. 구글의 매출의 70% 이상은 전 세계 기업들이 지불한 광고 수익입니다. 그리고 50% 이상이 검색을 통한 광고 수익이죠. 하지만 챗GPT를 비롯한 대화형 챗봇은 구글의 검색 시장을 직접적으로 타격하고 있습니다. 윈도우 코파일럿만 보더라도 이제 구글 검색창의 파워가 과거보다 약해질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 창에서 자신이 궁금했던 검색 결과에 대해서 너무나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제 광고를 하는 기업들도 구글 이외의 선택의 대안이 생길 것이고 MS의 검색창 빙의 점유율도 조금씩 증가할 겁니다. 구글 검색 기능은 사용자에게 과금하거나 구속하지 않습니다. 이 부분이 구글의 생태계가 무한 확장이 가능했던 이유죠. 하지만 이 고객들은 기회비용이 없기 때문에 더 편리하고 효율적인 대안이 생기면 언제든 이동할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구글이 검색을 넘어 대규모 언어 모델을 심기 위해서는 과금에 대한 자연스러운 연결이 필요할 겁니다. 다양한 구글 소프트웨어와 AI를 접목시키는 노력도 필요할 것이고 어떻게 수익 구조를 창출해내는지에 대한 과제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대규모 언어 모델을 검색과 함께 무료로 제공하기에는 엄청난 비용을 투입해야 합니다. 구글의 검색창을 유지하는 데는 비용이 들지 않았습니다. 생태계를 유지 관리하는 게 중요했죠.
구글은 태생적으로 저비용의 사용자 기반 사업 모델을 키워오다 보니 엄청난 비용을 수반하는 AI 모델에서는 제대로 된 수익 모델을 결합하는데 아직까지 해답을 찾지 못하고 있는 거죠. 현재 AI의 대세는 대규모 언어 모델일 겁니다. 현재 AI 유력 기업들이 선보인 대규모 언어 모델은 구글의 트랜스포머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구글은 AI 명가로서 과거부터 대규모 언어 모델을 가지고 있었고 이를 상품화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시장에 출시를 못한 게 아니라 안 했다고 봐야겠죠. 과거 1888년 탄생한 코닥은 100여 년 동안 아날로그 카메라와 필름을 통해 사진의 대명사가 됐습니다. 1970년대 미국에서 코닥의 점유율은 필름은 90%, 카메라는 85%였습니다. 사진으로 남기고 싶을 만큼 소중한 순간을 코닥 모먼트라고 표현할 정도로 코닥은 전 세계인에게 단순한 상품이 아닌 추억을 파는 기업이었고 거의 모든 가정에서 볼 수 있는 대중 브랜드였습니다. 그럼 그 잘 나가던 코닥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1975년 전 세계에서 디지털 카메라를 가장 먼저 개발한 기업은 코닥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코닥에게 결코 반가운 소식이 아니었죠. 당시 미국 시장에서 코닥의 필름 점유율은 90%, 코닥의 수익원은 사실 카메라가 아니었습니다. 카메라를 보유한 소비자가 구매하는 필름이 진짜 핵심 사업이었죠. 디지털 카메라는 코닥의 필름 사업 자체를 부정하는 사업이었습니다. 절대 알려서는 안 되는 상황이었죠. 회사에서는 아날로그 카메라의 성능 개선에 더욱 초점을 맞췄고 디지털 카메라의 전환에 뒤늦게 대응하면서 일본 카메라 기업들에게 카메라 시장을 뺏기고 말았습니다. 사실 챗GPT를 가능하게 한 대규모 언어 모델은 수년 전부터 진화해온 기술이고 구글이 개발한 모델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기술입니다. 이런 모델을 돌릴 수 있는 인프라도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로 갖추고 있었고 이를 가동하기 위한 독자적인 TPU 칩셋까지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구글 내부에서도 대규모 언어 모델이 출시된다면 구글의 검색 시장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 판단했을 겁니다. 구글의 광고 매출은 전체 매출 중 70% 이상을 차지합니다. 광고 효율성이 기존 검색 시장보다 낮을 것으로 예상되는 대화형 인공지능을 집중적으로 육성하는 데는 한계가 있었을 겁니다. 이게 오픈 AI에게 인공지능 주도권을 넘겨주는 계기가 됐죠. 그리고 구글의 전체적인 사업 포트폴리오에 AI를 접목시키는데 아직까지는 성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MS는 이 부분에서 훨씬 앞서 있습니다. 이미 코파일럿을 윈도우 하단 탭에 노출시켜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길목을 장악했고, 마이크로소프트 365 소프트웨어에도 코파일럿을 30불이라는 결코 저렴하지 않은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MS의 경우 AI를 수익 모델로 연결시키는 게 이렇게 수월한 이유는 MS가 가지고 있는 사업 모델 때문일 겁니다. 무형자산을 상품화하는 데 특화되어 있고 사용자들에게 직접 돈을 받아내는데 자연스러운 회사이기 때문이죠. 기존 자신의 포트폴리오에 AI만 붙여서 또 다른 상품화에 성공했습니다. 가까운 미래에는 이 제품들에 대한 시장 확장에 초점을 맞출 겁니다. 현재 챗GPT 이후 유력 AI 진영에서 다양한 LLM 모델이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현재 트랜스포머 모델을 통해 GPU를 활용해 학습하는 모델은 어느 정도 통용이 되어 있을 겁니다. 시장에 나오는 말은 결국 데이터를 보유한 기업이 가장 유리하다. 앞으로 더 많은 데이터를 학습한 모델이 가장 유리하고 데이터 싸움에서는 구글이 앞서 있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하지만 데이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을 겁니다. 얼마나 정확한 데이터를 찾아내고 정확한 답변을 도출해내는지가 더 중요할 겁니다. 우리가 필요한 정보는 어느 정도 정해져 있을 겁니다. AI가 일상적으로 사용된다면 일생에 한 번도 접할 일이 없는 정보를 대규모로 학습해도 우리에게는 큰 의미는 없을 겁니다. 그런 점에서 대규모 언어 모델이 학습하는 데이터는 시간이 지날수록 큰 차이가 없을 겁니다. 현재 생성 AI는 같은 질문을 해도 답변이 달라지는 등 확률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답이 하나뿐인 수학 능력을 정복하게 된다면 AI의 효용은 훨씬 높아질 겁니다. AI가 학습하고 이해하고 일반화하는 인공지능과 유사한 추론 능력을 갖게 된다면 기존 AI와의 격차를 벌릴 수 있을 겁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엄청난 자금을 왜 오픈 AI에 투자했을까요? 2019년 MS는 오픈 AI에 10억 달러를 포함해서 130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MS는 오픈 AI 영리자회사 지분 49%를 가진 최대 주주이죠. 그리고 언제든 더 투자할 의향이 있을 겁니다. 이는 오픈 AI에게서 다른 가능성을 봤기 때문입니다. 학습을 넘어 추론의 영역에서 가장 앞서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죠.
최근에는 큐스타라는 모델을 개발해서 일부 수학 문제를 해결하는 데 성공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모델은 대규모 언어 모델의 한계를 극복하고 인간처럼 추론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죠. MS는 이 분야에 대한 연구와 동시에 오픈 AI에 대한 대대적인 투자를 통해 AI를 위한 또 다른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최신 정보를 자연스럽게 학습하는 AI가 더 중요해질 겁니다. 우리에게 가장 효용이 큰 AI 챗봇은 최신의 정보를 가장 손쉽게 접할 수 있는 기기일 겁니다. 얼마나 최신 정보를 실시간으로 학습하고 결과값을 도출해내는지가 중요하겠죠. 이 최신 정보를 배우기 위해서는 대규모 언어 모델에서 새로운 데이터와 지식을 지속적으로 통합해내야 할 겁니다. 지속적인 학습을 통해 새로운 데이터를 지속적으로 수집하고 학습해서 최신 정보를 반영하는 게 사용자의 효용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될 겁니다. 챗GPT로 시작된 AI로의 새로운 전환은 앞으로 산업 생태계 내에서 엄청난 변화를 가져올 겁니다. 현재 저명한 헤지펀드뿐만 아니라 역발상 투자자들은 구글의 AI 역량이 저평가됐고 가치 대비 저렴한 가격이라 판단하고 구글 주식을 매수 중에 있습니다. 기업이라는 건 결국 이익의 함수입니다. 미래 성장성에 높은 점수를 줄 수 있겠지만 자신의 핵심 역량을 어떻게 수익화해 나가는지가 더욱 중요할 겁니다. 그런 점에서 구글은 아직까지 AI 수익화에 대한 숙제를 풀어야 하는 시점이라고 판단됩니다. 그리고 오히려 실적 발표 때마다 구글의 광고 매출과 AI 상품화가 충돌하는 과정에서 실적도 변동성을 겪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